분들께서는 이 다시 삼 게이트, 이 다시 삼 게이트로 입장 부탁드립니다. 공연 시작 시간에 임박하여 입장하시게 되면 게이트가 혼잡해 지연 입장되실 수 있으니 사전에 입장 부탁드립니다. 현재 매표소가 운영 중이니 아직 티켓을 수령받지 못한 분들께서는 티켓 수령 후 입장 부탁드립니다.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 지정된 좌석에서만 관람해주시고 마스크는 항상 착용 부탁드립니다.
이찬원 화이팅!
어, 어디에서 오셨어요?
아, 이건 전농동이요. 서울 전농동이요. 샤넬 언니 이진아.
아, 너무 특이하셔. <laughs> 너무 특이하셔.
샤넬 언니 이진아요.
아, 아 너무 멋있어.
오늘 찬원님 보고 가요.
너무 멋있어요.
찬원님 사랑해요.
아, 진짜요?
네.
<laughs> 찬원 씨께서 이 영상 봤으면 좋겠어요.
어, 꼭 봐야 되는데, 아, 볼 거예요, 찬원님은.
버, 보고 있어요.
음, 항상 볼 거니까.
네, 저희 영상 보고 있어요.
찬원님 저 또 왔다 가요.
영스타미디어.
또 봬요.
네, 오늘, 오늘 너무 멋있으세요.
네, 감사해요.
서울 찬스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세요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공연 시작 시간에 임박하여 입장하시게 되면 게이트가 혼잡해 지연 입장되실 수 있으니 사전에 입장 부탁드립니다. 현재 매표소가 운영 중이니 아직 티켓을 수령받지 못한 분들께서는 티켓 수령 후 입장 부탁드립니다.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 지정된 좌석에서만 관람해주시고 마스크는 항상 관객분들께서는 오 석 내, 여섯 명 내 입장 부탁드리며 이 층, 삼 층 관객분들께서는 이 다시 삼 게이트, 이 다시 삼 게이트로 입장 부탁드립니다. 공연 시작 시간에 임박하여 입장하시게 되면 게이트가 혼잡해 지연 입장되실 수 있으니 사전에 입장 부탁드립니다. 공연 시작 시간에 임박하여 입장하시게 되면 게이트가 혼잡해 지연 입장되실 수 있으니 사전에 입장 부탁드립니다. 현재 매표소가 운영 중이니 아직 티켓을 수령받지 못한 분들께서는 티켓 수령 후 입장 부탁드립니다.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 지정된 좌석에서만 관람해주시고 마스크는 항상 착용 부탁드립니다. 보행 시 가까운 진행 요원에게 요청하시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민원만족 콘서트 이 회차 공연 시작 시간은 십구 시 십구